네, 안녕하세요. IB 파레토프렙 영어 강사 손우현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함께 IB English A Language and Literature Standard Level Paper 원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오늘 기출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그러니까 May twenty twenty-four Past Paper에서 발췌를 해왔습니다. 자, Paper 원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unseen text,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보는 텍스트를 가지고 이제 분석글을 써보는 것인데 SL 학생들의 경우는 주어진 문제 중에서 한 문제만 골라서 이제 써보면 되는 반면 HL 학생들의 경우는 예, 안타깝게도 선택의 여지가 없이 예, 모든 문제를 골라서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오늘 SL 문제를 풀이하는 것인 만큼 한 문제만 골라서 함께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text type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text type은 oliveremberton 닷 컴이라는 곳에서 나온 blog post인데 blog post는 상당히 우리가 Paper 원에서 많이 볼 수 있는 text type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제 Paper 원 문제도 천차만별이고 text type도 천차만별이고 출제 유형, 출제 교사들도 천차만별인 만큼 어느 것이 뭔가 더 잘 나온다라고 확언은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blog post는 심심하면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온다. 그러니까 꽤 자주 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guiding question. How do authorial choices help to create a persuasive message? 자, 이러한 guiding question은 굉장히 광범위한 타입의 guiding question이죠. Authorial choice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글의 모든 요소들을 authorial choice, 그러니까 작가의 choice, 작가의 결정이라고 우리가 소위 말해서 우길 수 있는 <laughs> 그런 상황이니까 이런 질문을 받으면 사실상 땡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저희, 저희가 글을 분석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쓰든 authorial choice에 끼워 맞출 수 있으니까 네, 사실상 이런 질문을 받으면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일 겁니다. 자, 그러면 blog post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blog post. If you want to follow your dreams, you have to say no to all the alternatives. 뭐 쭉 내려가다 보면 뭐가 많죠? 이미지도 많고, 뭐 여기 그래프도 있고, 뭐 여기 bullet point도 있고, blog post로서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웬만해서 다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blog post의 내용을 수업을 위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어, 상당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너무 많거나 어지러운 생각들은 우리의 목표 달성을 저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할 때는 너무 많은 것에 집중을 하지 말고 한 번에 하나씩만 집중을 해서 풀어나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다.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pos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uthorial choice, 이런 작가들이 어떠한 작, <laughs> 어떠한 장치를 썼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첫 번째 섹션, visual입니다. visual 하면은 눈에 들어오는 것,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네, 설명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visual 중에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떠올리는 것은 대체로 이미지입니다. Images. 자, 여기에 보시면 이미지가 방금도 언급해드렸듯이 상당히 많죠. 뭐 beach ball, bumblebees 뭐 이런 것들을 다 하고 그리고 그래프도 있고, 이럴 때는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상당히 많고 그런 어지러운 생각들을 꿀벌떼에 비유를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의 머릿속을 beach ball에 비유를 한다거나 그리고 그래프까지 넣으면서 우리가 달성하고픈 목표의 개수와 달성할 수 있는 목표의 개수는 반비례한다는 것도 역시 보여주면서 그런 식으로 독자들에게 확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미지를 적절히 잘 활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에 이어서 이제 글씨체, 폰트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폰트를 일단 딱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폰트가 크고 굵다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읽는 사람, 독자 입장에서는 그만큼 눈에 쏙쏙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읽기도 쉬워지겠죠. 뿐만 아니라 이제 이탈릭체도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보면 알 수 있듯이 we want to do all the things, 뭐 too many, you'd be absolutely nowhere 이런 거를 한두 번 쓰는 것이 아니고 계속 blog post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많이 쓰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것을 굉장히 많이 표시를 해놓고 독자들도 그거에 따라서 따라가면서 작가가 어떤 포인트를 강조하고 싶은지를 쉽게 따라갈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쓰이는 bullet points, 상당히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주로 bullet point라고 한다면 우리가 보통 글을 보거나 할 때 뭘 이런 식으로 주저리 주저리 계속 써놓는 것보다는 bullet point로 딱딱딱딱 정리해 놓는 게 훨씬 더 보기 쉽겠죠. 그죠? 그런 만큼 작가도 자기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을 bullet point를 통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것으로 보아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독자들에게 최대한 효과적으로 그리고 최대한 보기 쉽게 전달하고 싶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비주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으니까 어떤 식으로 language가 쓰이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살펴볼 거는 simile 그리고 examples.
비유법과 예시입니다. 주로 우리가 아까도 살펴봤듯이 우리의 어지러운 뭐 이런 생각들을 꿀벌떼에 비유를 한다거나 우리의 머릿속을 beach ball 같은 것에 비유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실생활에서도 찾아보기 굉장히 쉬운 그런 예시들을 드는 것으로 보아서 작가가 독자들에게 최대한 쉽게 자신의 주관을 주입시키고 싶다는 그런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easy to understand examples, 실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실제 사례도 많이 쓰이면서 말하자면은 뭐 요새 페북 쓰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마는 마크 저커버그의 페이스북, 뭐 구글, 아마존 이렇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것들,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을 실제 사례로 응용을 하면서 역시나 독자들의 이해를 훨씬 더 쉽게 하고 싶다라는 작가의 의도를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굉장히 colloquial, 구어체적인 말투를 쓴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말하자면은 뭐 insane, 뭐 idiot과 같이 굉장히 informal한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로 이런 단어들은 우리가 볼 때 뭐 친구와 대화를 한다거나 그런 informal한 세팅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우리는 작가가 독자들에게 최대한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contractions, 줄임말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I'm, he's, there, isn't 뭐 이런 것들을 다 줄여서 informal한 그런 단어들을 사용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작가가 독자를 최대한 direct하게 address하고 있다. Directly addressing the reader. 최대한 대화를 하듯이 직접적으로 다가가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작가의 톤 역시도 한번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soothing하고 친근하고 counseling하는 굉장히 구슬리는 형태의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슬린다는 것이 뭐 "Hey, you wanna buy some candy bars for baseball uniforms" 이게 아니고 뭔가를 사기를 치는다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approach 자체는 logical, 논리적으로 다가가고는 있지만 그걸 딱딱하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고 최대한 부드럽게 독자들에게 친근하게 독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다가가면서 네, 그런 식으로 설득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structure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Blog post는 특성상 structure가 굉장히 자유분방합니다. Blog post can have literally any sort of structure. 뭐 기사의 형태를 띌 수도 있고 monologue의 형태를 띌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말 그대로 it can be it can be literally anything. It's free and flexible. 굉장히 자유롭고 유연한 것이 blog post의 형식 특성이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blog post는 어떤 형식으로 채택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죠. 우선 문제점을 가장 먼저 제기를 하고 가장 마지막에 bullet point로 해결 방안을 확실하게 제기를 합니다. 그럼 그 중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럼 이제 slowly brings up solution while elaborating on the problem. Intro와 solution을 함께 천천히 이제 함께 굴리면서 자연스러운 transition이 이어질 수 있도록 유도를 합니다. 독자들도 그에 따라서 함께 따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문제에서 문제 해결 방안으로 시선이 넘어간 그런 프로세스를 함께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계속 살펴봤던 이미지, visual image도 역시도 계속 꾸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사용을 하면서 독자들의 관심의 끈을 놓지 않도록 네, 그런 식으로 조치를 취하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텍스트를 쭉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어떤 conclusion을 낼 수 있느냐? 우선 작가는 독자들에게 이러한 말을 하고 싶습니다. Too many goals are nothing more than distractions. 너무 많은 목표들은 결국 우리를 어지럽게 하는 distraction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It's okay to focus on multiple goals. 여러 가지의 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 자체는 문제는 없지만 그거를 한꺼번에 해결하려기보다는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런 것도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don't aim high without a proper plan. 너무 무작정 목표만 높게 세우지 말고 계획이 없이 다가가지 마라. And don't get distracted by other plans. 다른 계획들에게 휘둘리지 말라, 휘말리지 말라는 그런 메시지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세이를 쓰기만 하면 되는데 사실상 우리는 할 일 다 한 겁니다. 우리가 섹션 일, 이, 삼에서 살펴봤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에세이의 body가 될 것이기 때문에 거기다 이제 살만 조금만 붙이면 에세이는 완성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intro, introduction을 어떻게 쓰는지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우선 첫 번째 main concept and text type, 이것 두 개를 무조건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thesis, main argument를 clear하게 적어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thesis, the author uses visuals, specific language skills, and a clear structure to persuade the reader to take his advice. 이런 식으로 thesis를 적어놓고 body paragraph는 아까 우리가 살펴보았던 visuals, language, structure 여기다가 살만 붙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더 이상 설명을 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conclusion, 결론에는 결론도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데 결론은 이제 그것들을 효과적으로 해냈느냐 아니면 아닌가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그리고 이것이 독자들에게 어떠한 임팩트를 주느냐 이런 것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author successfully implements his methods in this case, focusing on one goal at a time. 일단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 목표에 대해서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 is the best way to achieve them. 해결하는 것에 가장 좋은 바람직한 방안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